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AT-LP120XUSB 실버 턴테이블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모터 구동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과 USB 연결을 통해 더욱 편리하고 멋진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훌륭한 음질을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ATH-M20x 헤드폰 혼합 색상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3% 할인된 69,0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ATH-TWX7 리치 화이트 무선 이어폰, 놓칠 수 없는 기회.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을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경험을 누려보세요. 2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ATH-TWX7 완전 무선 이어폰 블랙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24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ATH-M50xBT 무선 헤드폰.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22% 할인된 특별가로 고품질 모니터링 헤드폰을 만나보세요. 20만원 초반대로 오디오테크니카의 뛰어난 음질을 즐길 기회.